비 맞는 건 싫지만 왠지 창밖으로 비 오는 거 구경하는 건 좋지 않나요? 난 그러던데. 야, 정말 도로 잘 만들었다. 배수가 양쪽 끝으로 이렇게, 예, 되게끔 돼 있죠. 그리고 배수 구멍이 없나? 왜 물이 안 빠져? 아니, 배수 구멍을 좀 만들어놔서 이제 물이 빠지도록 좀 해주지. 배수 구멍이 없나? <laughs> 도로에도 배수 구멍이 없네. 그러고 보니까 배수 구멍 있나? 배수 구멍이 없어. 도로에도. 이 지대가 낮은 곳에 배수구멍이 있어야 되는데 배수구멍이 없어. <laughs> 자, 어쨌든 그건 그렇고요. 자, CTOS 해킹을 하도록 하죠. 오토바이가 지금 필요해요. 이 주차장이니까 오토바이 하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오토바이. 오토바이.
I'm really close now. Need to find this guy.
오, 뭐야, 뭐야, 뭐야.
Hey, yeah, I'm talking to you. Hand it.
너 거기서. 나 그냥, 나 오토바이 찾으러 왔는데, 임마, 너 딱 걸렸다, 임마. <laughs> 나
CTOS was just.
오토바이 오! 이 총을 쏴? 어쩌 그래? 총을 쏴? 너 임마, 총 쏴면 안 된다고 배우지 않았어? 어? 내 발에 잘못 치웠나? 좀 많이 가야 되나? 예, 많이 가야죠. 오토바이가 있어야 돼. 자, 하나 부르죠.
Your chariot awaits.
아, 또 되게 멀리 있잖아. 비사르님, 반가워요. 이제, 예, 녹화 화질이 비약적으로 좋아질 거예요. 예, 자랑 좀 해야겠다. 예, 좀 자랑 좀 하죠. 녹화 화질이 비약적으로 좋아질 거예요. 내가 게임하는 화면 그대로 화질을, 예, 이제 올려놓을 거기 때문에 유튜브에다. 예. 15분에 4기가짜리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15분에 4기가짜리 녹화를 하고 있어요. 15분에. 1시간 방송하면은, 예, 60기가예요. 아, 잠깐만, 60기가가 아니라 4, 40, 16기가예요. <laughs> 1시간 방송하면 16기가요. <laughs> 다시 한번 화질이 또 좋아질 거예요. 아마 이거 이상 좋은 화질은 못 구할 걸. 왜냐면 내 화면 있는 거 그대로를 녹화하는 거니까.
Crazy asshole!
화질이 내 거 화면, 내 거 모니터랑 똑같더라. 화질이라고 하기도 뭐하더라. <laughs> 그렇게 하는 방법을 알아냈어요. 원래 그렇게 하면은 CPU가 너무 무리가 가지고 게임이 버벅거렸는데 그렇게 버벅 안 거리고 하는 방법을 알아내서 <laughs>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Oh!
오! 오! 야, 지금 너 큰일 날 뻔했다.
Hey, holy shit! Help! He's gonna kill somebody! Watch where you're going! It rose for a reason!
여긴데요.
He's crazy!
자, 여기에요. CTOS 유전자 조작 제품. 자, 카메라를 하나 찾아야 되는데. 예, CTOS 이런, 시스템 키다. 자, 시스템 키. 블랙아웃 하나 만들어 놓죠. 블랙아웃, 다 해놨네. Y. 왜 제작이 안 되냐? 아, 스킬 해제를 해야 되는구나. 일단 그건 그렇고, 카메라를 찾아야 되는데.
Hey!
야, CTOS 본부에, 아이고, 야, 미안해.
So rude. Hey! Watch it!
죄송합니다. 카메라가 없어? 아니, 카메라가 하나라도 있어야지 그거를 기점으로 해킹을, 예, 하고 들어갈 텐데. 아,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여기.
TOS was just a bunch of marketing bullshit.
해킹해서 돈 좀 빼고요. 야, 여기 해킹할, 누구 없는데?
Explain to me how the fuck some guy is managing playing cops and robbers.
카메라다. 자, 아, 여기로 못 가요.
Chasing him all over the city while gangs and mob fight it out under their
프로맨님 어서오세요.
I really don't care what he did in his own.
nose.
이제 반대편으로 가볼까? 시스템 키. 아, 은행 계좌군요. 야, 밖에서 볼 수 있는 카메라가 없는데?
Run around playing cops and robbers.
내부로 카메라 밖에서 이렇게 딱 보이는 카메라가 없네. 카메라가 있어야지 그걸 기점으로 들어가서 해킹을 시작할 텐데. 저기 있다. 안쪽으로 연결된 데가 없네. 벽에 붙어 있는 거라. 잔액 많은 거죠? 자, 오우, 400, 아, 얘가 잔액 많은 거, 오, 얘가 잔액 많은 거죠?
Okay, what? What's going on?
야, 없어, 없어, 없어. 예, 조금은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최소한 이 부분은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여기 이렇게 해서, 자, 여기까지만. 그러면은 카메라가 보이겠지? 아, 오케이. 보여요. 자, 들어왔어요. 해킹을 시작해보죠. 일단 접속 코드 있는 애를 찾아야 돼요. 자, 여기로 연결해서. 야, 여기는 정말 내부에 카메라가 별로 없구나. 이건 핸드폰 카메라 해킹한 건데, 지금 핸드폰 카메라이기 때문에 내가 움직여야 돼요. 야, 움직여. 움직여. 저거? 몰카 촬영 중. 오케이. 자, 코드 다운로드 완료. 자, 해킹. 해킹하려면, 자, 얘를 해킹해서 이쪽 안쪽을 보고요. 조금만 앞으로 가. 조금만 앞으로 안 가니? 아, 네. 이쪽에 있는 애를 해킹해야 되는데. 얘 또 이상한 데로 간다. 자, 얘를 해킹하고요. 일단 코드는 얻긴 했는데.
Somebody out there?
오케이. 오케이. 해킹 완료. 자, 여기서 이제 잘해야 돼요. 자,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하고, 자, 여기서 하나 더.
Whatever.
이렇게.
Buggy as shit.
이렇게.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요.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뭔가 잘못했어요, 지금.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럼 이쪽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하나 됐고요. 이렇게. 뭐야. 시간이? 시간이? 야, 이러면 안 되는데? 야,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다시 하네? 아, 다행이군요. 나는 아예 걸리는 줄 알았는데 걸리진 않는구나. 아, 걸리진 않는구나. 아우, 다행이다. 이렇게 해야 되고요. 이렇게 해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고, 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이거는 됐고요. 이렇게. 오케이. 아우, 힘들다. 해킹. 뭔데 이거? 비디오 데이터 액세스. 자, 이것도 보는 거 재밌죠? 자, 어떤 사람이 뭐라고 있나?
No. What about,
왜 카메라에다가
I'm gonna kiss you.
키스하고 난리야? 아니, 뭐야 이거. 아니, 꺼.
How much of this data is CTOS collecting? Where's it stored? What are they doing with this?
자, 해킹. 예, 비디오 세스 그런 거 하고 있나 보죠. 자, 해킹 완료.
자, 나가도록 하죠. 저기에다가 내 오토바이 뒀었지?